후반기 울산시의회 임시회가 또 연기되며 파행이 장기화 조짐을 보이자 더불어민주당 시의원들이 의회 정상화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백십삼조 원에 달하는 차세대 함정시장 공략 경쟁이 치열합니다. 에이치디 현대가 국내 첫 함정기술 연구소까지 세우고 수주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조선업의 부족한 일손을 채워주는 외국인 노동자가 급증하고 있지만 이들의 정착을 도울 행정력이나 기반시설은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계속해서 울산 소식입니다. 울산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의회 정상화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런 가운데 울산시의회는 이십이일로 미뤘던 임시회를 또다시 다음 달로 연기했습니다. 조창래 기자가 보도합니다.
칠월에 울산시에는 그냥 공쳤습니다.
후반기 울산시의회의 상황을 그대로 대변해주는 말입니다. 시의회 의장 자리는 법적 분쟁 중이고 의회 운영을 주관하는 운영위원장 선출은 물론 의원들의 상임위원회 배정 역시 답보 상태입니다. 이를 보다 못한 더불어민주당 소속 시의원들이 기자회견을 열고 의회 정상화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을 향해 파벌 싸움 그만하고 일 좀 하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양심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 울산시 의회를 개점휴업 상태로 만들고 있는 국민의힘 의원님, 시민들의 혈세를 받으면서 노는 게 부끄럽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울산시의회는 개점 휴업 상태를 이어나갈 분위기입니다. 이십이일로 예정됐던 임시회를 다음 달 오일로 또다시 연기했습니다. 당초 칠월 일일 예정됐던 임시회가 십이일로 한 번 연기됐다 다시 이십이일로, 이번에는 달력을 한 장 넘겨 팔월로 넘어갔습니다. 임시회를 열어 운영위원장을 선출해야 상임위 배정과 울산시의 업무보고, 추경 예산안 심사 등 후속 일정이 물꼬가 트이는데 모든 일정이 한 달 넘게 미뤄지게 됐습니다. 이번 의회 파행 사태의 책임을 따질 국민의힘 조사특위도 사실관계 조사에 착수했지만 최종 결과는 팔월 중순이 넘어야 나올 전망입니다. 또 법원의 의장 직위정지 가처분 소송 결과 역시 팔월 초에서 중순으로 예정돼 있어 일부 의원들은 그때까지 결과를 지켜보자는 입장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후반기 울산시의회 파행 운영이 언제쯤 끝나고 정상화될까요? 울산시의회는 여전히 안개속을 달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창래입니다.
차세대 조선업종의 블루오션, 함정시장을 잡기 위한 수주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에이치디 현대와 한화오션이 사활을 건 수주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함정 전동화와 무인함정 개발 등의 원천 기술 개발이 승패를 가를 전망입니다. 이상욱 기자입니다.
올해 말 실전 배치를 앞둔 신의 방패 정조대왕함이 시험 운항에 나섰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지난해 건조한 이 함정에는 미국이 수출을 승인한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 에스엠 식스가 국내 최초로 탑재됐습니다. 우리 해군의 네 번째 이지스 구축함인데 그동안 미사일 요격 기능이 없었던 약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한 겁니다. 에이치디 현대는 차세대 블루오션으로 떠오른 함정 기술 개발을 위해 국내 처음으로 함정기술연구소를 만들었습니다. 이 연구소는 함정 전동화의 핵심인 선박 추진용 전력 변환장치 드라이브 개발에 주력해 글로벌 함정 시장을 선점한다는 전략입니다.
함정기술연구소를 통해 미래 함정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차세대 함정과 수출용 함정 모델을 개발해 글로벌 함정 시장을 집중 공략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대우조선을 인수한 한화오션도 본격적인 함정 수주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우리 해군의 첫 번째 스마트 함정인 한국형 구축함 수주를 위해 완전히 전기로만 움직이는 전전기 추진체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미국 필리조선소를 인수하며 국내 최초로 미 방산시장에도 진출했습니다. 함정 건조뿐만 아니라 연간 이십조 원 규모의 미 해군의 유지보수 엠알오 시장을 선점한다는 포석입니다.
함정에 탑재되는 모든 장비와 무기 체계에 소요되는 동력을 전기로 대체한 핵심 기술 개발을 완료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글로벌 함정 시장을 공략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십 년간 발주를 앞둔 전 세계 함정 수는 천백 척, 백십삼조 원 규모로 추산됩니다. 첨단 디지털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함정 시장에서 최종 승자가 누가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욱입니다.
최근 울산에서는 조선업의 부족한 일손을 외국인 노동자들이 채우고 있습니다. 그만큼 동구에 유입되는 외국인들이 갈수록 늘고 있는데요. 이들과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 지자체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다은 기자입니다.
공원 안에 작은 시장이 열렸습니다. 팔리는 물건은 낯선 식재료와 간식거리, 의약품까지 모두 외국인을 위한 상품들입니다. 손님은 공원 옆 기숙사에 사는 외국인 노동자. 조선소가 밀집한 동구 지역에 이런 외국인 노동자 수가 늘어나며 생긴 풍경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천 명 수준이던 외국인 노동자는 갈수록 커지는 인력 공백을 채우며 올해 오월 기준 칠천오백 명까지 세 배가 넘게 늘었습니다. 갈수록 수가 늘고 있지만 아직 지역사회의 일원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퇴근을 하고 같은 국적 사람들끼리 삼삼오오 모여 시간을 보내는 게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언어도 문화도 모두 다른 이들이 적응할 수 있는 기반이 없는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한국 문화입니다. 음. 한, 베트남과 한국의 문화 차이가 좀 있어서 좀 힘든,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특히는 바로 어, 한국 음식입니다.
이런 외국인 노동자를 바라보는 지자체의 고민도 깊습니다. 지역사회로 끌어들이고 정착을 유도하고 싶어도 인력도 재정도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동구에 거주하는 내국인이 내는 세금은 일 인당 삼만 구천 원, 외국인은 일 인당 천칠백 원 정도입니다. 사람들이 늘어도 세수가 늘지 않다 보니 외부의 지원이 없으면 외국인 관련 정책을 펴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저희들 어, 기초단체 예산만으로 부족함이 많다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부와 기업이 함께 이 문제를 풀어내야 될 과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곁에서 함께 일하고 먹고 살아가는 외국인 노동자들은 점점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만의 문화를 잃지 않으며 우리 문화에 적응하도록 유도해 공조하는 방법을 함께 찾아야 할 시간이 점점 가까워져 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다은입니다.
전국 시도교육감협의회가 오늘 울산에서 총회를 열고 유보통합 실행계획과 고교 학점제 등 교육계 현안들을 논의했습니다. 전국 시도교육감들은 회의에 앞서 서이초 교사 사망 일주기를 맞아 추념식을 갖고 교권 회복을 위한 공동선언문을 채택했습니다. 총회에 참석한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항의성 민원으로 상처받는 교사들을 위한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노동조합이 오늘 중앙노동위원회에 쟁의행위 조정을 신청하며 파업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노조는 회사 측과 열두 차례 임단협 교섭을 하며 기본급 십오만 구천팔백 원 인상 등을 요구했지만 아무런 진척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중앙노동위원회가 조정 중지 결정을 내리고 이십이일로 예정된 파업 찬반 투표에서 조합원 과반이 찬성하면 파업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남구의회 민주당 의원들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의장단을 독식한 국민의힘 의원들이 의회 파행 상태에서 해외 연수를 계획하고 있다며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의원들은 이 같은 꼼수 해외 연수 계획 중단과 함께 남구의회 정상화를 위해 협약서 내용을 지킬 것과 국민의힘 의장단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울산지법 형사 십이 부는 평소 망상과 환청에 시달리다 아버지를 흉기로 찔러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된 이십 대 여성에게 징역 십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이 여성은 지난 일월 의자를 망가뜨렸다는 이유로 아버지에게 꾸중을 듣자 화를 참지 못하고 범행을 저질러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부는 죄질이 무겁고 유족들의 고통이 상당하지만 이 여성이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점 등을 참작했다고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쯤 울주군 구영리에서 부러진 나뭇가지가 전봇대를 덮쳐 구영리 일대에 삼십여 분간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정전으로 주변 주택과 아파트 단지 두 곳 등 구백팔십여 가구에 한동안 전기 공급이 끊겼습니다. 이번 정전으로 엘리베이터 멈춤으로 인한 소방신고 한 건도 접수됐습니다. 오늘 오후 한 시쯤 중구 성안동의 한 재활용품 선별장에 주차돼 있던 트럭에서 불이 나 폐가전제품 등을 태우고 출동한 소방대에 의해 삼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소방당국은 트럭 적재함에서 연기가 나기 시작했다는 목격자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발화 원인과 재산 피해 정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세계약 만료 이후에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 법원에 임차권 등기 신청을 한 세입자가 울산에서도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법원 등기정보광장에 등록된 상반기 울산 지역 임차권 등기 신청 건수는 이백십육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육십오 퍼센트, 삼 년 전보다는 여덟 배 증가했습니다. 부동산 업계는 울산에서도 보증금 미반환 사례가 크게 늘어 임차권 등기 신청이 급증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올해 상반기 동안 계약 심사를 통해 오십구억 원을 절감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신속한 사업 발주를 위해 처리 기한도 법정 계약 심사 처리 기한 십 일 대비 육 점 삼 일을 단축해 평균 삼 점 칠 일이 소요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계약 심사는 지자체가 공사나 용역 등을 계약하기 전에 원가를 분석해 적정한 사업비를 산정해 예산 낭비 요인을 사전에 막는 제도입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올해 상반기 지역에 유통된 농산물을 검사한 결과 구십구 점 오 퍼센트가 안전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검사는 농수산물 도매시장과 대형마트 등에서 유통되는 농산물 오백구십오 건을 대상으로 이루어졌으며 단 세 건만 살충제 성분이 기준치를 넘겨 폐기 조치됐습니다. 부적합 판정 농산물은 전량 압류 폐기 처분하도록 하고 관련 기관에 통보해 유통을 사전 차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울산시가 이천이십사 년 국민 우수 제안 공모를 통해 우수 제안 다섯 건을 선발했습니다. 금상은 울산시 청사에 외벽 영상장치를 설치해 영상작품이나 시정 홍보물을 제공하는 제안이 선발됐고, 은상과 동상은 공공시설 예약 시스템을 개선하자는 내용이었습니다.